안녕하세요. 특허법인 MAPS의 조욱제 변리사입니다. 특허 등록은 특허 출원에 대한 심사를 전제로 합니다. 특허청 심사관은 특허 출원이 형식적, 실체적 특허 요건을 흠결하고 있는지 여부에 대해 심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실무적으로 특허청 심사관은 특허 출원에 대해서는 평균 한 번 이상의 거절 이유를 발행하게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받아보는 의견 제출 통지서입니다. 거절 이유에 대한 대응은 특허 등록을 위한 담금질로 이해되어야 하지만 특허 출원을 처음 진행하는 스타트업은 의견 제출 통지서라는 이름으로 발행되는 거절 이유에 대해 거부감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특허는 애초에 독점을 배격하는 시장 경제와 배치되는 개념입니다. 따라서 엄격한 심사를 통해 권리를 부여하겠다는 기본 입장은 필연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허 출원의 장려와 거절 이유 발행이라는 상반된 업무를 동시에 수행하고 있는 특허청의 기본 입장은 특허 출원을 장려하되 독점권 부여에 있어서는 엄격하게 특허 요건을 심사하겠다는 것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살펴보더라도 특허 심사의 기본 입장은 거절 이유를 기재한 의견 제출 통지서를 한 번 이상 출원인에게 발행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16년 기준 자료를 살펴보면 1차 심사 처리에서 특허청이 심사한 약 17만 건 중 약 16만 건에 대해 거절 이유를 발행했습니다. 즉, 대부분의 1차 심사 처리는 거절 이유 발행이라고 간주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반면 1차 심사 처리에서 거절 이유를 발행하지 않고 특허 결정을 한 경우는 약 8천 건으로 전체의 5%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거절 이유가 발행되었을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거절 이유에 대한 대응은 특허의 유연성과 견고함의 균형점을 찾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거절 이유 발행 시 심사관과 의견 교환이 이루어지고 필요시 특허 청구 범위는 선행기술과 구별되도록 보정됩니다. 거절 이유에 대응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대응의 강도를 기준으로 심사관 의견에 대해 오롯이 반박하여 강경하게 대응하거나 심사관의 의견 일부를 받아들이고 일부를 반박하되 특허 청구 범위를 보정하여 온화하게 대응하는 방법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강한 독점권 확보라는 측면에서는 강경한 대응이 필요하지만 스타트업 입장에서 어느 것이 명확하게 옳다고 정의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스타트업의 경우 특허를 받아야 하는 목적과 기업이 처한 상황이 수시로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특허 출원 당시에는 중요한 기술이었으나 심사 시점에서는 해당 기술 채택이 무산되어 강한 특허에 대한 필요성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기술금융을 통한 자금 조달이 필요하거나 특허 등록이 투자 유치나 거래처 납품 개시의 전제 조건으로 되는 경우에는 특허 등록의 시급성을 요하게 됩니다. 따라서 스타트업은 거절 이유에 대한 대응 시 비즈니스와 특허의 연계성을 고려하여 필요에 따라 대응 강도를 전략적으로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조욱제 변리사였습니다.